자, 이제 공통 부분이 있는 다항식을 전개를 할 건데 어, 얘는 좀 복잡, 복잡한 면은 공통 부분이 있을 때 치환을 하면 좀, 좀 편해진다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는 거야. 근데 이제 치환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원래 문제 없던 걸 내가 조금 편하게 하려고 한 거기 때문에 다시 원래 걸로 돌려놔야 돼요. 자, 지금 보면은 얘랑 얘랑 공통인 거 보이죠? 그래서 얘를 어, A라고 치환할래. 선생님은. 여기서 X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문자가 말할 때 중복되게 들리기 때문에 A라고 할게요. 그럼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얘는 A제곱 하고 요거, 요거 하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? 그리고 여기서 끝내면 안 된다고. 꼭 원래 거 다시 집어넣어야 돼. 괄호 안에 원래 있던 거 집어넣으시고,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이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하고 분배해주면 얘 이렇게 되겠죠? 그럼 겹치는 게 여기밖에 없어서 거기만 정리해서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제 항, 한, 아니, 항이, 항, 항이 아니고 곱하기가 네 개가 곱해져 있을 때 하는 방법이 공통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, 어, 보통은 x에 대한 이 차랑 x에 대한 일 차가 공통 부분으로 많이 나와. 근데 x에 대한 이 차랑 상수항이 나올 수도 있어. 근데 지금은 일 차가 나오는 거라고 가정하고 하고 안 되면 이제 상수로 가면 되는데, 그럼 일 차가 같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가 합이 같으면 되는 거야. 뭔 말이냐면 이렇게 이어 있으면은 일 차는 상수들의 합을 넣잖아. 그치? 그래서 요 합을 볼 거야. 그러면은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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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하면 얼마니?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고 영 되고 사 되잖아. 그러면은 걔를 반쪽을 내서 이가 되게끔 만들면 되는 거야. 그럼 요렇게 하면 이가 되고 요렇게 하면 이가 되고 요렇게 하면 이가 되잖아. 그치? 그래서 그거를 두 개 두 개씩 묶어서 할 거야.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삼을 먼저 할 거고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사를 할 거야. 그러면 요거 하면 x제곱하고 상수항 더하면 플러스 이 엑스, 그 다음에 상수항 곱하면 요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다시 상수항 더하고 상수항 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, 그러고 나서 요 이 차와 일 차인 부분 우리가 이렇게 맞췄잖아. 거기를 a라고 바꿀게. 그럼 다시 한번 a 제곱하고 상수항끼리 더한 거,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곱한 거가 나오겠지? 그런데 우리는 치환을 한 거니까 원래 거로 돌려놔야죠.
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. 그러면은 완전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이 앞에 거 뒤에 거 하면은 사 엑스 세제곱 되죠? 더하기 뒤에 거 제곱. 그러니까 이 엑스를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분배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만 정리되잖아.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이라고 그냥 정리할게요, 여기서. 그래서 지금 쓴 요 기다란 아이가 답이 됩니다.